여러분이 먹는 사과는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다. 무슨 얘기예요? 그 안에 약 들어있어서 그런다고. 아시겠어요? 사과는 베어 물면 공기와 산, 이게 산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기와 만나면 이렇게 갈색으로 바뀌어야 합니다. 근데 여러분이 먹는 사과는 이렇게 안 바뀌죠? 뭔 얘기예요? 그 안에 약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이 먹는 사과는 그 안에 약이 들어가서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지 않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지금 바뀌고, 바뀌기 시작했죠? 제대로 알고 드세요. 사과를 깎아놔서 갈색으로 변하지 않는 건 그 안에 백발백중 약이 들어있다는 거예요. 뭐 사과에 농약 치면 사라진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.